자, 지금은 태초학 백이십칠 강이 되겠습니다. 태초학 백이십칠 강이요. 여러분들이 한 가지 제가 이제 당부드릴 것은 육이라고 여섯 글자잖아요. 육 일 동안의 창조를 끝냈으니까 육 일 동안에 끝낸 창조를 끝냈기 때문에 육 일 동안에 모든 것이 다 얻어졌어. 우주 안에 있는 모든 것이 다. 그래서 이런 얘기가 또 있습니다. 득육재지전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재료가 육 일 동안에 말씀하실 때 다 만들어졌기 때문에 육, 여섯째, 여섯 날 동안에 음양으로 나눠진 것이 다 얻어진 거예요. 백 퍼센트 다. 그래서 득, 육, 재, 지, 전, 그래. 전체를 말하는. 그러니까 이 안에는, 이 안에는 없는 것이 없는 거예요. 과학이 되었던, 수학이 됐던, 뭐 물리학이 됐던, 뭐, 뭐, 뭐 화학이 됐던, 뭐 우리가 과학이라고 말하는 모든 것까지. 그러니까 세상에서는 어떻게 하나님을 믿냐 그러면은 과학은 사람이 말해 놓은 것만 과학인 줄 알아. 그리고 신앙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줄 알아. 하나님이 완벽하게 만들어 놓은 것이거든요. 어떤 방법으로? 과학적으로, 물리학적으로, 화학적으로, 수학적으로. 그게 다 비약이거든요. 그게 딱 요약해놓고 보면은 음양인 거예요. 음양. 음양. 아까 말씀드렸죠? 음양. 음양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딱 둘로 나누는 거. 그래서 이 육자가 그것이라고 말했더니 하나님 위에는 하나님 두 자고 여호와 하나님 두 자고 하나님 위에 계신다, 하늘 위에 계신다, 그 말이 그 글자니까 상향이 딱 그렇게 돼 있잖아요. 그리고 양과 음이 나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주 안에는 음과 양이 싹 나눠짐으로써 그것으로 창조가 완료된 거예요. 그 여섯째 날까지 창조가 완료됐다. 그 말이 그 말이거든요. 아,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창세기 하나만 있을 때는 저도 안 믿었다니까요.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으로 이 우주를, 이 광대한 우주를 만들었겠어요? 말로. 아, 생각해봐요. 저 안 믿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불러다가 한자 옥편까지 살 곳으로까지 데려가 가지고 사서 가지고 오니까 대조하라. 그래서 순서별로 대조하다가 보니까 이렇게 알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 나면은 완전히 너무나 일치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나눠 놓으셨냐 그러면은 이걸 부신이라고 그러는데, 그때는 종이가 없을 때니까 대나무에다가 대나무 한쪽에 이렇게 이렇게 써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글자를 쓴 거예요. 예를 들어서 천지면 천지, 창조 이렇게 썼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써가지고 도장을 여기다 딱 찍어. 도장이 그때 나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가운데다 딱 쪼개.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비밀로 가지고 계셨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는 서양으로 보냈고 하나는 동양에 있었고, 동양부터 시작이니까. 그런데 이 동양에 서양이 딱 나눠져 있는 것을 비로소 다시 붙였단 말이에요. 사람으로 말하면 제가 이제 간 거예요. 이제 처음으로. 천지잖아요. 동서양이 하나였다 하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 그것뿐입니까? 천지가 하나다 그 말하고 있고, 우주는 하나다 그 말도 하고 있잖아요. 그분이 누구냐 그러면 목적하신 바가 있어가지고 창조하신 하나님이라고. 그래 나눠놨다가 이번에 합쳐진 거예요. 그러니까 옥편하고 한자 옥편하고 성경 창세기하고 두 개를 딱 대조해서 순서대로 대조해가지고 썼으니까 내가 백 번도 아마 말 됐을 거예요. 객관성이 이제 확보된 거 아니에요. 그게 누가 아니라고 그러겠어요. 누가 아니라고. 그러니까 이것을 부신이라고 그런단 말이에요. 부신. 그 딱 맞춰보니까 비로소 딱 나눠진 것이, 나는 동양 따로 서양 따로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딱 붙여놓고 보니까 서양 것 따로 있고 동양 것 따로가 아니라 딱 하나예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거 하나뿐. 그것이 곧 창세기 그대로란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 뭘 하고 있냐 그러면은, 내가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은 진리를 말하고 있거든요. 진리라고 하는 것은 그물 꼭대기를 말하는 것이니까 진리를 말한단 말이에요. 진리.
어, 진리. 진리라는 게 뭐냐? 그걸 지금 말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진리를 우리가 못 보는 이유가 세 번 있었다고 그랬죠? 첫 번째는 죄를 짓거나 선악과 죄를 짓고 나니까 추방해버렸어. 하나님의 그 진리는 하늘과 땅이 일치하는 것을 말하거든요. 하늘의 섭리를 그대로 받아들이는 게 진리예요. 그런데 하늘을 딱 잘라버린 거랑 똑같은 거예요. 왜? 쫓겨났으니까 세상으로. 그러니까 동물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중생이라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 중생이 돼버리니까는 하늘을 몰라버려. 그 하늘 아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하늘 아는 사람, 아는 사람이 처음으로 지금 나타난 거예요. 아, 문수, 문헌적으로 내가 뭐 똑똑해서 나타, 아는 것이 아니고, 문헌으로 두 개를, 아까 부신 말했잖아요. 이게 대조해 보니까, 아, 딱 하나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것을 진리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 전에는, 지금까지는 진리가 뭔지를 몰라. 진리라고 말하면은 곧 그것이 진리가 아닌 거예요. 왜 그러냐? 아까 말했잖아요. 첫 번째는 추방이고, 에덴 동산에서 추방. 에덴 동산이 뭔지도 모르지요. 너무 오래 해버렸기 때문에, 추방돼 버렸기 때문에 하늘을 모르는 거예요. 그냥 땅만 보니까 진리가 어디 있어? 그 진리라는 것은 어디 있냐 그러면은 천유현도란 말이에요. 천유현도. 하늘에 도가 나타났어. 그 진리예요, 그게. 그런데 거기서 쫓겨났으니까 모를 거 아니에요? 그 두 번째는 홍수 알지? 홍수, 노아 홍수. 홍수. 인류가 절멸해버렸어요. 절멸. 끝나버린 거예요. 딱 노아 가족 여덟 가족만 남고 나머지는 싹 죽어버린 거예요. 그러면 노아가 홍수 때에 에덴 동산에서 추방된 이후에 노아가 몇, 몇 년 후 사람일까요? 수천 년 후 사람이요. 그래서 수천 년 지나고 나니까 노아도 알 수가 없어. 노아도 몰라. 에덴 동산에 대해서는. 세상 쫓겨난 다음에만 알, 조금 알지. 그리고 오백 세 되던 해에 하나님이 불러서 백 년을 데리고 다니면서 가르쳐서 배를 이렇게 지어라, 이렇게 지어라, 이렇게 지어라. 그리고 육백 세에 홍수를 일으킨 거예요. 그래서 싹 죽어버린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또다시 사람이 세 번째는 바벨탑 사건으로 인해서 바벨탑, 그 하나님한테 도전한다고 바벨탑을 지었거든요. 그 바벨탑 사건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말을 흩어버린 거예요. 그때만 하더라도 구음과 언어가 하나였거든요. 한 민족이었으니까. 세계에 이렇게 퍼져 살지 않았다니까요. 구음과, 구음이라고 하는 입에서 나온 소리하고 말이 하나였단 말이야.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 그대로. 그 따라서 하는 거니까. 그래서 여기에서는 바벨탑 사건을 해서 세계로 언어가 언어, 언어 혼잡, 혼잡이 일어나 버린 거예요. 그래갖고 바벨탑 쌓다가 서로 말이 안 통해. 왜 말이 안 통하게 돼버렸냐 그러면 하나님이 언어를 흩어버렸거든요. 그러니까 삽을 가져와라 그러면은 저기 가서 풀을 가져오고, 기둥을 가져와라 그러면은 벽돌을 가져와라 그러면은 어디 가서 엉뚱한 쇠소랭을 가져오고, 어떻게 바벨탑을 짓겠어요? 못 짓죠. 말이 안 통하는데. 그러니까 종족별로 자기 형제, 가까운 형제별로 싹 흩어진 거예요. 전 세계. 그것이 어디냐 그러면은 여기 십일 장이에요. 십일 장. 여기 십일 장. 십일 장에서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말을 흩어버리니까 말이 혀가 꼬부라졌다고 내가 그 전에 한번 얘기했어요. 혀가 이렇게 꼬부라져 버려요. 그러니까 글자도 그때 꼬부라진 글자가 나왔고, 그래서 알파벳이 알파벳. 영어 알파벳 있죠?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자세히 말하려면 끝이 없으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역사가 몇 번이고 끊어져 버린 거예요. 수천 년에 한 번씩 이렇게 끊어지고 끊어지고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에덴 동산이 있었다고 하는 사실도 까마득히 모르는 거예요. 우리 인류 본향이거든요. 인류의 본향은 천지가 일치되어 있어. 그것이 낙원이에요, 낙원. 하늘하고 땅하고 일치된 그 법 안에 있으면은 낙원이라니까요. 낙원은 영생하는 곳이에요, 영생. 그리고 신과 인이, 하나님과 사람이 함께 사는 곳이요. 그래서 인류 <coughs> 이전에는, 세상 이전에는 신화, 신화가 그렇게 시작된 거예요. 신화부터 시작하게 된 이유가 거기에 있어요. 그리고 전설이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전설은 이렇게 해서 뚝뚝 역사가 잘라져 버리니까 어쩌다 남은 얘기들이 이렇게 흘러온 거예요. 그러니까 태초에 에덴 동산에 있었다는 것도 기록은 남아있지만은 그 읽을 수가 없어. 알 수가 없어. 그러니까 얘기를 듣다 보니까 그 전설이 돼가지고 전설로 내려오고, 또 신화라는 말이 있단 말이에요. 신화는 돼가지고 뭘까? 신이 우주를 창조했고 신과 사람이 한꺼번에 동시에 같이 살단 말이에요. 에덴 동산에서는. 신인이 함께 사는 곳이 에덴 동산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언제 그러면 하늘로 가버리셨냐? 창세기 육 장을 한번 보시면 돼요. 에덴 동, 저, 노아 홍수 직전에, 노아 홍수를 오게 하기 직전에 하나님이 이제 에덴 동산 그 문을 닫는다. 그리고 쓸어버리겠다. 이렇게 해서 에덴 동산 중심에 있는 생명나무까지 싹 날아가 버린 거예요. 그 날아간 그것이 어디가 있느냐 그러면은 여기, 여기 육 장에서 육 장 날아갔다고 했잖아요. 여기 생명나무라고 그랬죠. 양자는. 그리고 날개를 달고 날아가 버렸다. 그 뜻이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이 노아라고 노자 있잖아요. 늙을 노자도. 다, 다 그렇게 된 거예요, 글자가. 글자가 그때 만들어진 것이니까. 그 사건에서 만들어진 글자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뭐 임금이 행하면 그 행한 대로 또는 말하면 말한 대로 그 신하가 그 쓰잖아요. 우리나라를 보면은 이조실록이라고 하는 그런, 그런 것도 그런단 말이에요. 그건 그때 원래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면 한국인은 누군데 세간제라고 그렇게 기록을 철저히 해놨느냐? 이게 제사장 족속이야. 단군이 제사장이었어. 단군이 제사장. 제사장 족속에다가 또 하나, 그 다음에 수백 년, 수천 년, 수백 년 지나서 중국에 있던 그 태사, 기자라고 있어요. 기자. 기자가 자기 조카가 왕이요. 근데 그 태사거든요. 태사라고 하는 것은 왕족을 가르치는 사람이에요.
그 왕족을 가르치는 사람이니까 정통으로, 그때만 하더라도 공자 이전이니까 책에 있는 그대로만 가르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정통한 사람이에요. 태초 기록에 정통한 사람인데 그 기록이 기록을 가르쳤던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지, 자기 그 조카가 왕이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건 진리 어긋나는 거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래서 잔소리를 많이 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왕인데 너무 잔소리가 심하단 말이에요. 너무 심하니까 그 삼촌을 갖다가 가둬가지고 종서, 종을 시켜버린 거예요. 종을 만들어버린 거예요. 자기 종으로. 그리고 감옥, 감옥에 갇혀 있었어요. 그런데 그 나라가 딱 망하니까 그 틈을 타가지고 조선으로 도망온 거예요. 그 실력자가. 그러니까 우주 그 진리를 알던 실력자가 거기 남아있지 못하고 한국으로 왔어. 조선으로. 그래가지고 그 단군 조선 이후에 기자조선이라고 있, 있었잖아요. 그 기자, 기자가 바로 그 기자예요. 우리나라 정통으로 그 태사가 한국으로 망명 와가지고 여기에서 그 똑똑한 사람이니까 왕을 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네가 왕을 해라 이렇게. 그래갖고 왕을 하면서 그 정, 정, 정통 그 역사가 그대로, 그러니까 아브라, 저, 단군은 제사장이고 그 다음에 왕인 기자는 어, 정통의 태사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공자 훨씬 이전이니까, 훨씬 이전이니까 그때는 공자처럼 이렇게 왜곡되게 가르치고 경강부회하고 그런 때가 아니니까 이 사, 사람이 감히 책을 쓴다든지 글을 뭐, 뭐, 뭐 왜곡되게 한다든지 해석을 아무렇게나 한다든지 그런 때가 아니었거든요. 그러니까 한국이 그대로 내려간 문화가 그대로 지금 온 곳이 참 많아요. 저번에도 말씀드린 바 있는데 아리랑 같은 것도요. 아리랑은 아담이 쫓겨날 때 슬퍼서 읊어버린 것이 아리랑이에요. 그런 식으로 한국이 지금 마지막 때에 와가지고 한국, 한국, 한국 그러잖아요. 그 이유가 다 있는 거예요. 내가 사는 나라라서 말한 거 아니고 내가 전부 이렇게 따져놓고 비교를 해보니까 한국이 정통 제사장 계보예요. 그게. 그러니까 그런 계보별로 쫙 나눠져 가지고 살아.
그게 세 개로 흩어진 거예요. 세 번째 에덴 저 십일 절 십일 장에 바벨탑 사건으로. 그러니까 크게 변화된 것만 하더라도 세 번이나 변화됐다니까요. 그러니까 사람이 알 수, 현재 사람이 알 수 있는 범위가 어디부터냐 그러면은 바벨탑 사건 훨씬 이후부터거든요. 그전에는 모른단 말이에요, 잘. 근데 유물은 남아있거든요, 유물. 예를 들면 저 이집트의 피라미드 같은 거. 그럼 내가 다 알아요. 그러지만 내가 말 안 하지요. 왜냐면 그 태초하고는 상관없는 얘기니까 말 안 하는 거예요. 나는 태초학만 말하는 거니까. 창세기 일, 이 장만. 삼 장부터는 여러분들이 신뢰하게 하기 위해서 대조해서 앞에서 일 장부터 쭉 강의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건 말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나는 이제 본격적으로 뭘만 말하냐면은 창세기 일, 이 장만 말하는 거예요. 일, 이 장은 에덴 동산까지니까. 그러니까 세상에 나와버린 사람은 세상 것만 알지 에덴 동산 것을 모른단 말이에요. 그런데 비로소 에덴 동산 문이 열린 거예요. <coughs> 하나님 뜻이 이제 거기까지 완 거예요. 이 문이 열리니까 이 길로 인도해야 되잖아요. 지금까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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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는데 이렇게 이렇게 가, 가고 있어요. 그리고 또 이렇게 인간이 가는 길은 그렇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길이 지금 내가 인도하는 방향이란 말이에요. 이렇게 가시오 하고. 제가 강의를 이 늙은 나이에 이렇게 목이 터지게끔 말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방향을 설정해야 된다. 에덴동산으로 가는, 낙원으로 가는 방향을. 그래서 그걸 뭐라고 그러냐 그러면은 방향, 여기 향할 소자, 이게 향할 소자. 소동산 이기겠단 말이에요. 고향으로 돌아가자. 그것을 내가 지금 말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러니까 제 말을 여러분들이 괜히 어떤 늙은이가 나와가지고 이렇게 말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세상을 완전히 방향을 바꾸시는 거예요. 에덴 동산을 딱 하는데 하늘에 딱 올려버렸다가 지금 다시 에덴 동산을 내려보내신 거예요. 그리고 그 방향으로 가게끔 네가 인도해라. 그래서 하나님이 부르신 때로부터 지금까지 제가 몇 년인지 아십니까? 반백년이에요. 반백년.
한 사람이 반백년 동안 하나님한테 배워서 인도를 받아가지고 태초학 아홉 권을 써놨는데 이 다음에 또 쓰라고 하는 거예요. 또 쓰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그건 그 말은 다음에 하기로 하고, 이렇게 아홉 권을 써놨다니까요, 책을. 그러니까 이 책은 세상 사람들이 쓰는 책하고 달라요. 왜 다르냐? 생각해 보세요. 세상 사람들은 자기를 드러내거든요. 자기를. 내가 썼다 이거 내가. 그런데 나는 내가 쓴 것이 없고 창세기하고 옥편하고 대조해서만 쓰는 거고, 대조한 것만 가지고도 모르니까 하나님한테 묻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그것은 이 말이다, 이런 뜻이다 하고 가르쳐 주신 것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거가 없는 것을 나는 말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말한 것하고 전혀 다른 거예요. 완전히 이건 진리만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진리라고 하는 것은 뭐냐 하는 것은 여기에서 이제 이번에 이 다음 강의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진리가 뭐다. 이거 확실하게 이제 진리를 여러분 손에 몇 번이고 내가 말하지만 진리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결론이 그거거든요. 그래서 진리를 알게 하기 위해서 지금 이 다음 강의 백이십팔 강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백이십칠 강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